자, 우리 솔루스 첨단 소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백 번째 영상을 지나서 이제 오늘 백일 번째 영상인데요. 자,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남은 주말 네, 잘 보내시기 바랄게요. 벌써 이제 두 시 반이 넘었네요. 자, 지난 금요일에 미국 증시는 다시 한번 좀 반등을 보여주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지난 한 주 동안의 중요한 경기 지표들이 줄줄이 이제 발표가 있었죠. 첫 번째로는 이 생산자 물가지수, 그리고 이 소비자 물가 지수의 발표가 있었는데 예상치를 하회했습니다. 특히나 이제 이 소비자 물가 지수가요, 이제 이 점 구 퍼센트 이렇게 이제 발표가 되면서 이제 물가 상승률 목표 이 퍼센트를 향해서 가고 있구나, 물가가 점점 잡히고 있구나 라고 지금 시장에서 해석하고 있고요. 특히나 경기 침체 우려 때문에 이 소매 판매 지수가 굉장히 중요했거든요. 근데 이 소매 판매 지수가 예상치를 좀 뛰어넘는 이제 이런 결과로 발표가 되다 보니까 아, 경기 침체는 아니구나. 특히나 이제 고용 둔화 우려도 있었죠. 고용 둔화가 겨-, 곧 경기 침체니까, 그죠? <clears throat> 그 신규 실업 수당 청구 건수 역시도 예상치를 하회하면서 결국은 어떤 이 경기 침체 우려를 해소시켜준 모습입니다. 지난 금요일에 잘 반등이 나와주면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우리나라 증시 역시도 반등의 좀 연속성을 보여주기를 희망하겠습니다. 다음 주 코스피 지수 이천칠백 선 돌파와 코스닥 지수 팔백 선 돌파 다시 한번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솔루스 첨단 소재가 그래도 좀 이 바닥을 어느 정도 찍고 다시 한번 이제 좀 꾸물꾸물 이렇게 올라가는 이러한 모습이죠. 그죠? 단기 지금 우상향 추세가 잘 지금 맞아 떨어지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이제 매수 타점은 만 사천 원 이하 쪽이 되셔야 되는 부분이고, 다음 주 목표는 이 만 사천 원 선을 다시 한번 좀 돌파를 해주면서 이 지지선으로 좀 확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죠? 그래서 만 사천 원 선을 좀 잘 지켜주는 모습으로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 내, 뭐 내친 김에 또 이십일 선까지 다시 한번 좀 상승이 나와 주기를 한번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 배터리 화재 사건이 엄청나게 핫 이슈입니다. 핫 이슈, 그죠? 지금 뭐 에이치엠엠 컨테이너부터 아메리칸 항공까지, 바다에서부터 하늘까지 연이어서 지금 폭발 사고가 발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테슬라 전기차 역시도 화재가 일어났다고 해요. 역시나 충전 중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화재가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엘지엔솔, 에스케이온, 그리고 파나소닉, 그리고 씨에이티엘까지 이렇게 이제 사용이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인데, 그럼 충전 중도 아닌데 화재가 났으니까 얘네 거지 않을까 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이해되시죠? 결국에는 이제 에이치엠엠에서도 결국 컨테이너에서의 리튬 배터리를 운송하는 것을 제한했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제 수출길이 하나 막혔다라는 거죠. 가뜩이나 비행기로 운송하는 거는 그만큼 비용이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선박을 통해서 이제 진행을 하는 건데, 기존의 에이치엠엠이 엘지엔솔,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 국내 배터리 삼 사 제품만 운송 허용하다가 대폭 완화를 시키면서 이제 많은 또 기업들의 배터리를 실어 날랐다라는 겁니다. 아니, 결국에는 이렇게 화재 사건으로, 폭발 사건으로 돌아온다라는 거죠. 도대체 원인은 뭐냐? 주요 원인 중에 하나는 바로 요거겠죠. 더 뜨거웠던 적도 있었다. 지금 이 지구의 이상 기후 현상이 날이 가면 갈수록 겁나게 심각한 그런 상황이죠. 자, 그래서 제가 요거는 간단하게만 좀 보여드리는 건데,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다시피 지금 지구의 온도가요, 칠십구 년도 이후부터 이십삼 년도 작년까지의 이 그래프를 확인을 해보면, 자, 요 검은 선이 이제 작년이거든요. 요 여름 되니까 급격하게 치솟는 요런 모습 보이시죠, 여러분들? 근데 지금 해가 지나면 지날수록 더 뜨겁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대해서도 어, 충분히 우리가 원인을 찾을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냥 가뜩이나 이제 지금 해상 운임비도 비싸 죽겠는데 결국에는 이제 수출길이 막혔다라는 거예요. 운송 제한을 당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뭐가 유리해지겠습니까? 결국 이제 우리나라 배터리들은, 배터리 회사들은 다 현지에다가 공장 설립하고 투자해놓고, 어, 가동을 현재 하고 있거나 준비하고 있거나 뭐 이렇게 지금 계획이 다 되어 있고 이미 다 현지에 현지화를 시켜놨단 말이에요. 그러면 훨씬 더 이제 우리나라 배터리는 유리해진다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 급하게 중국이 해외 공장 건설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 배터리 회사들은 이미 현지화를 잘 진행을 해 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K배터리에 충분히 크게 수혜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최근 들어서 완성차 업계들에서도 배터리 정보를 열심히 지금 공개하고 알리고 있는 상황이지만 사실 이미 우리는 다 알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느 정도는. 그죠? 모르시는 분들 잘 없어요. 이미 다 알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열폭주 뭐 대안으로 뭐 뜬 엘에프피 배터리 뭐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뭐 투트랙, 네, 물론 좋죠. 최근에 이제 엘지 엔솔이 이 르노 쪽 오십팔만 대분의 엘에프피 배터리에 대한 또 수주를 성공을 해내면서 이제 엘에프피 배터리 시대가 또 다가온다라는 거죠. 이 엘에프피는 사실 중국이 또 이제 우리나라보다 앞섰다라는 이야기가 있지만 뭐 그 기술력 따위야 어, 우리나라가 금방 제껴버릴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하는 거고, 특히나 엘에프피 배터리는요, 이 이에스에스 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에이아이 시대, 전기차 시대, 그리고 지금 최첨단 공장들이 지속적으로 지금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죠. 뭐, 뭐 반도체 공장들, 뭐 전기차 공장들, 배터리 공장들 다 최첨단이잖아요. 이게 다 전력을 많이 잡아먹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전력망을 늘려야 되는 상황이고, 결국에는 지금 친환경 에너지, 이상기후 현상을 막아야 되니까 태양광, 풍력 뭐 이런 친환경 에너지들이 발전소가 급증하고 있고, 여기서 생성된 에너지는 이에스에스로 저장이 되는데 대부분 이제 구십 퍼센트 이상 엘에프피 배터리가 사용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이제 투트랙 전략 역시도 속도가 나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결국 이번 화재 사건으로 오히려 이 우리나라 배터리 더 믿는다라는 거죠. 결국 우리나라 사람들은 우리나라 배터리를 믿어야지 뭐 중국 걸 믿을 겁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나라 배터리에 대한 이제 앞으로의 수혜를 우리가 좀 충분하게 크게 네, 기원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사에 따르면은요, 백십칠 개 이 전기 차종 중에 칠십칠 개 차종이 우리나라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제 이러한 내용이 있어요. 굉장히 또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거고요. 이 우리나라 배터리 사용 점유율을 정말 이 백 퍼센트를 향해서 갈 수 있도록 앞으로 이제 기술력과 안전성까지 잘 잡아서 우리나라 배터리가 정말 전 세계적으로 완전히 그냥 선호하는, 장악하는 이런 모습이 나와주길 희망하겠습니다. 제가 최근 들어서 여러분들께 이거 청원 지금 진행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전기차 보조금도 역시나 좀 차별적으로 지급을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내심 중국산 배터리 수입 금지시켜버렸으면 좋겠는데 우리나라는 또 중국 쪽 수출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눈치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중국산 배터리 탑재 전기차는 아예 그냥 보조금을 안 줘버리거나 그냥 조금 덜 주고 우리나라 배터리는 더 많이 주고 이렇게 좀 가는 이런 방안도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지금 청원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청원동의 문자 한 번씩 요 상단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네, 정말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께 이 금투세 폐지 관련해서 굉장히 강조를 좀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오죽하면은 어제 쉬는 광복절에 촛불 집회가 열렸겠습니까? 그죠? 그만큼 좀 심각하다라는 생각을 하셔, 해주셔야 돼요. 어제 쉬는 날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목소리를 내고 있는 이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 얼마나 속상합니까? 그죠? 다른 이유보다도 금투세가 시행이 되면은 이 국내 투자자들은 많이 떠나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이렇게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반드시 이거는 목소리를 내주셔야 되고 이건 반드시 폐지가 돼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내년 이대로 가다가는 진짜 시행돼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청원 동의를 얻고 있으니까요. 상단의 번호로 청원 동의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네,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는 게 있으면 가는 게 있다고 문자를 또 남겨주신 분들께는 매일 꾸준하게 수익을 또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 시작 전에 매수 매도 가격을 정확하게 좀 잡아드려서 공유해드리니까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채널 구독도 좀 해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구독 문자 한 번씩 또 남겨주시면은 매일 꾸준하게 수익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제 공유를 당연히 이제 해드렸겠죠. 자, 보-, 보시면은 일단 상한가 검색기는요, 이거 사용 가능하신 분들만 받아가시면 돼요. 필요하신 분들은 상한가 문자 남겨주셔서 받아가시면 되고요. 소통방 입장하겠다라고 하시면 초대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팔월 십육일, 네, 금요일 오늘 장 시작 전에 자, 녹십자 엠에스 요렇게 이제 소통방에도 공유해 드리면서 문자 메시지로도 한 번 더 보내드렸습니다. 여덟 시 사십오 분에 보내드렸으니까 충분히 미리 확인하고 준비할 수 있었겠죠. 자, 그러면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녹십자 엠에스를 좀 바꿔서, 자, 녹십자 엠에스인데요. 최근에 상승이 나와준 이후로 눌림목을 확실하게 줬죠. 그죠? 확실하게 주고 오늘 요렇게 지금 상승 파동이 나오면서 전고점 돌파가 완료가 됐는데, 자, 어, 이 수요일 종가가 오천팔십 원이었는데 오늘 갭상승을 아예 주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건 전고점 돌파 충분히 나올 수 있겠구나, 이렇게 이제 예상을 하고 드렸습니다. 그래서 시초가 대비 무려 이십삼 퍼센트 강하게 상승 나왔죠. 네, 조금 더 갔으면 상한가인데 지금 현재 거래량은 잘 좀 유지가 되면서 지금 현재 상승폭을 유지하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네, 충분히 이십 퍼센트 수익 만들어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네, 이렇게 꾸준하게 매일같이 수익을 지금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코로나 환자가 급증을 하고 있는 한 달 새에 아홉 배 증가했다고 하죠. 그리고 콩고발, 엠폭스, 원숭이 두창이, 더블유에이치오 또 보건 비상 사태까지도 선언을 했다라는 어제 또 뉴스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강하게 또 상승이 나와 줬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 꾸준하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장 시작 전에 미리 받아보실 분들, 꾸준한 수익을 희망하시는 분들 구독 문자 한 번씩 상단의 번호로 남겨주시면 공유를 꾸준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중요한 일정은 이제 한 두 가지 정도 뽑, 꼽을 수가 있는데, 자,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공개가 되고요. 그리고 이 잭슨홀 미팅, 그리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까지 이, 이제 가장 중요한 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역시도 이제 이 구월 금리 인하 부분에 대해서 청신호를 보여주게 될 것인지 다음 주 이 중요 일정들 또 결과 나오는 대로 한번 또 짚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구월 금리 인하가 그동안에 이제 영 점 오 퍼센트 인하 쪽으로 무게감이 실렸었죠. 아무래도 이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있었는데 확실히 이번 주에 발표가 됐었던 경기 지표들, 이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를 완전히 좀 해소를 해주는 이런 모습이 나와주면서 결국에는 이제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 쪽으로 방향이 잡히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제 십이월 연말이 되면은 최종적으로 미국의 금리 인하는 이제 요렇게 될 것이다. 그래서 미주, 미국 기준금리는 사 점 오 퍼센트에서 사 점 칠오 퍼센트 요렇게 이제 인하가 최종적으로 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몇 퍼센트 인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구월에 금리 인하를 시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되면서 이제 앞으로 위험 자산 선호 심리가 이제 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가기 때문에 결국은 주식시장은 좋아질 것이다. 물론 금투세가 폐지가 돼야겠죠. 이것 때문에 또 수급이 좋지 못하면 시장 탄력은 못 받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금투세가 폐지가 되면서 미국의 경기 침체가 없는 구월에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되어 주기를 한번 또 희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고요. 하반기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말씀드리고 있죠. 네, 아직까지 못 잡으신 분들께서는 영상 끝까지 보셔야 되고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잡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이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연말까지 이십 배 폭등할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이제 준비하셔야죠. 그죠? 최근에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자, 섹터별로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이차전지, 에이아이 반도체, 바이오, 전력에너지. 기대 수익률은 열 배에서 이십 배입니다, 여러분들. 아, 이십 배 갈 때 적어도 열 배는 먹어야 되고, 열 배 갈 때 적어도 다섯 배는 먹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죠? 목표 수익률 확실하게 여러분들 이끌어 드릴 거니까 섹터별로 준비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계속 뭐 투표도 제가 하고 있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계속 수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희망하시는 섹터로 다 제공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반드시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상반기에 일단은 뭐 대시세를 제가 오픈할 수는 없는 거고 간단하게 좀 크게 크게 먹었던 거 한 번씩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반도체 쪽 관련해서 제주 반도체입니다. 자, 매수 가격 칠천이백 원에서 칠천오백 원 사이에 작년 연말 십이월 사일에 요렇게 잡아드렸어요. On-device 에이아이 저전력 메모리 반도체 글로벌 탑 투 기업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럼 제주 반도체 한번 잠깐 볼게요. 제주 반도체 뭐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시겠지만 작년 십이월부터 엄청나게 상승을 해줬죠. 자, 바로 요때입니다, 여러분들. 요때. 자, 그래서 십이월 오일 이제 요날 이제 잡아드렸거든요. 요날부터 요날부터 잡아드리기 시작해서 얼마나 올랐습니까, 여러분들? 이때 기준으로만 하더라도 거의 뭐 다섯 배가 올랐어요. 다섯 배가. 바닥부터 몇 배 올랐다? 열 배 올랐습니다. 열 배.
이해되시죠? 그래서 매도는 언제 드렸습니까? 보게 되면 일월 이십이일 제주반도체 다섯 배 수익으로 매도를 했다라는 거예요. 이십이일 날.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반도체 쪽 요렇게 진행했고요. 자, 엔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차전지 전해액이죠? 이차전지 섹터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캠 역시나 제주반도체와 같은 날인 십이월 사일에 매수가 칠만 원 이하로 잡아드렸어요. 자, 보겠습니다. 매수가 칠만 원 이하 기억하시고 엔캠 칠만 원 이하예요. 칠만 원 이하. 자, 요 날이죠. 이제 십이월 작년이니까 조금 옮겨서 십이월 칠만 원 이하. 요 날이거든요. 요 날, 그죠? 칠만 원 이하. 저가 육만 칠천백 원입니다. 쭉 올라가줬잖아요. 쭉 올라가줬잖아요. 다섯 배예요. 얘도 역시. 그죠? 다섯 배. 역시나 엔캠도 잡아드렸어요. 중장기 종목 매도해라. 매수가 대비 사 점 오 배입니다. 사 점 오 배. 이월 이십일 화요일날 정리했습니다. 엔캠 시원하게 또 수익 받잖아요. 그죠? 자, 최근에 바이오 쪽 하나 알려드리면 오월 팔일 수요일날 이오플로우 사천육백 원 이하 요렇게 공유해드렸잖아요. 그죠? 단기적으로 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엄청난 급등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 이오플로우 한번 볼게요. 이오플로우. 제가 영상을 또 계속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다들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보이시죠? 사천오백사십 원, 사천육백 원 이하고 쫙 올라가주면서 네 배입니다. 네 배. 단기 동안, 단기로. 이해되십니까? 이거보다도 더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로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 준비했으니까 좀 확실하게 여러분들 이렇게 큼직큼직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올해 유종의 미를 거둘 하반기 연말까지 이십 배 폭등할 이 대시세 종목 섹터별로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꼭 준비하셔서 큼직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상단의 번호로 대시세 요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는데, 섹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되어 있죠. 원하시는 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요렇게 입력하시고 대시세 요렇게 남겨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셔서 함께 하시고 연말까지 큰 수익 꼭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